그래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그림책 읽어주고 나서 대상이 영유아다 보니까 그냥 읽어주기 위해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훨씬 우리 아이들에게 어, 오랫동안 잔상, 오랫동안 조금 기억에 머물게 하기 위해서는 눈으로 보고 소리로 듣고 또 말로 해보고 또 여기에 더 기억에 남을 수 있게 하는 방법으로는 몸으로 직접 무언가를 해보는 활동이겠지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랑 어, 뭐 이렇게 저 아이 어렸을 때라든지 또 이제 원에 갔을 때, 그러니까 저 집에서 아이 어렸을 때 활용했을 때는 집 곳곳의 장소를 여기 지금 뭐 식탁 아래 그 이렇게 보가 씌워져 있는 식탁 아래쪽이 곰이 살고 있는 동굴이에요. 곰이 살고 있는 동굴이라 거기를 지정을 장소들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소파를 지나면 여기는 진흙밭을 가는 거고, 그 아래 방석을 지날 때는 어디를 지나는 거고, 뭐 이런 장소들을 설정을, 집안을 이렇게 장소를 설정을 해요. 그래서 동작하면서 같이 이동하게 하는 거예요. 우리도 그러면 곰사냥 떠나보자. 그러면서 곰 잡으러 간단다. 이제 아이들이랑 준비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동작을 소리 내는, 소리 내기를 하면서 동작을 좀 정리를 해봐요. 그러면 훨씬 더 아이들이 쉽게 따라하고 기억하지요. 그래서 곰 잡으러 간단다. 큰 곰 잡으러 간단다. 정말 날씨도 좋구나. 우린 하나도 안 무서워 해요. 그럼 아이들이 계속 따라하면서 이동하고 제가 이제 앞에서 이끔이 하면서 얘기하지요. 어라, 강물이잖아. 그 위로 넘어갈 수 없네. 그 밑으로도 지나갈 수 없네. 어떻게 가지? 그러면 아이들이 뭐 아까 책에서 읽었으니까 헤엄쳐 건너면 되잖아 해요. 그러면 아 하면서 제가 헤엄쳐 건너면 되잖아 하면서 어떻게 소리내기 하면서 소리내기 아이들이랑 같이 하면서 헤엄치는 어떤 동작들을 막 하겠지요. 그래서 헤엄치는 동작들을 이렇게 아이들이랑 함께 따라하면서 보여주기 하면서 집 안에서는 그렇게도 이렇게 조금 놀이 활동 해보기도 했고요. 원에서 진행했을 땐 제가 색깔 색종이를 준비해요. 그래서 물을 건널 때는 그 구간을 파란색 종이를 붙여놓고 여기가 강물이야. 우리가 진흙을 건널 때는 어, 선생님이 이쪽에 그 황토색 종이를 붙여놓은 자리가 진흙을 건너는 자리야. 눈보라 휘잉 하는 자리는 흰색 색종이를 붙여놓은 자리야. 이렇게 색깔로 장소를 지정을 해요. 색깔로 장소를 지정하고 아이들이랑 아까 한 것처럼 곰 잡으러 간단다, 큰 곰 잡으러 간단다 이렇게 하면서 이동하고 아이들이 마지막에 곰이다 하고 선생님이 소리내면 그 길을 거꾸로 해서 그 이불 따로 커다란 천 준비한 이불 거기에 이제 아이들이 막 나중에 도망가서 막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하는 그 과정들 굉장히 재미있게 체험하면서 나눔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곰사냥을 떠나자 과정 소리로 흉내내기 해보고 아이들이랑 몸으로도 체험해보고 이렇게 나눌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현장에서 할 때는 속어 가지고 두드려서 그 박자 장단을 하기도 하고요. 요즘은 아동용 작은 장구, 또 관광지 같은 데 가면 작은 그 이렇게 뭐 가볍게 아이들 놀이 탐색할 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악기들, 뭐 장구나 이런 것들도 있어요. 작은 것도. 그래서 그런 악기들 활용해서 박자 뭐 자, 그 곰 잡으러 간단다, 큰 곰 잡으러 간단다, 뭐 이렇게 어, 장구 어떤 가락에 아이들이 움직이고 선생님이 곰이다 하고 치면 아, 출발했던 곳으로 도망가고, 이렇게도 또 아이들이랑 일직선으로 이동해 보기 이런 것들로도 활용 이렇게 유도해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곰사냥을 떠나자 같은 경우는 아, 교육 현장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는 그림책이라 다양하게 아이들과 이런 책 읽기를 통해서 또 직접 몸으로 이렇게 체험함으로 통해서 재미있게 아이들이 기억하고 두고두고 얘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추억거리로 아이들에게 오랫동안 남아있기를 기대해 봅니다. 곰사냥을 떠나자 그림책 읽기 방법 또 활용 팁이었습니다.